주변 시세 대비 파격적인 가격에 천오백만 원대 강남권 아파트 파크로얄 파크뷰를 주목하십시오. 청약통장이 필요 없고 중도금 무이자 혜택에 부담 없는 조건. 총 이천칠백오 세대의 대단지 아파트, 강남 십 분대 거리와 트리플 역세권의 완벽한 교통, 주변 초중고 서울대 등 안정적인 교육 환경과 단지 내 편백나무 숲 조성 예정에 쾌적한 생활 환경까지 전세대 중소형 포베이 혁신 설계는 물론 천오백만 원대로 강남권 프리미엄을 누리십시오. 파크로얄 파크뷰. 네, 파크로얄 파크뷰는 강남까지 십 분대 거리 내에 지어질 예정인 아파트로서 이 최고의 입지 조건을 두루 갖추고 있습니다. 이 서울대 입구역까지 오 분 거리 내에 지어질 이 아파트는요, 주변 시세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가격으로 조합원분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. 이 교통의 중심에 서 있는 파크로얄 파크뷰는 서울 최고의 학군과 편백나무 숲 조성 등으로 교세권, 숲세권, 역세권의 장점을 두루 갖추고 있고요. 그리고 여기에 가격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있어 여러분들께 최고의 선택이 될 거라 확신합니다. 네, 파크로얄 파크뷰는 지역주택조합 아파트이기 때문인데요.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는 조합원 자격이 있으신 분들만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그 자격으로는 조합 설립인가 신청일로부터 해당 조합주택의 입주일까지 주택을 소유하지 아니하시거나, 네, 주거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의 주택 한 채 이하를 소유한 세대주, 그리고 조합 설립인가 신청일 전에 서울, 경기, 인천 지역에서 육 개월 이상 거주한 자가 해당이 됩니다. 지역주택조합 아파트는 조합원이 직접 아파트를 짓는 사업 주체가 돼 건물 원가로 아파트를 공급받기 때문에 주변 시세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가격에 아파트를 공급받을 수 있어 합리적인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루실 수 있습니다. 파크로얄 파크뷰는 사업의 안정성을 위해 조합원분들이 내주신 모든 자금을 무궁화 신탁을 통해서 아주 철저하게 관리할 뿐만 아니라 분담금 전액은 토지를 매입하는 데 사용하기 때문에 사업자금 유실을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. 네, 조합원분들이 내주신 돈을 허투루 쓰지 않겠다는 투명한 사업 진행, 이게 바로 파크로얄 파크뷰가 여러분께 자신 있게 내세울 수 있는 자존심입니다.